제주에서 십팔 년 만에 돼지 열병이 발생하면서 제주산 돼지고기 유통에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검역당국은 일단 돼지 열병이 더 이상 확산될 가능성이 낮다며 이동 제한 구역을 축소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김연선 기자입니다.
돼지열병이 발생한 농장이 있는 제주시 한림읍. 제주돼지의 절반을 사육하는 이곳에서 앞으로 최소 이십 일 동안은 돼지를 출하할 수 없게 됐고, 다른 농장으로 확산될 경우 대규모 살처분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검역당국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돼지열병이 확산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의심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만큼 초기 단계에서 발견됐고, 주변 농장의 돼지들은 이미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돼지열병 백신 항체 양성 농가로 이 관리가 되던 농가들이 지금 이 발생 농가들하고 근접한 거리에 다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 뭐 다행스럽다고 이제 저는 지금.
제주도도 차단 조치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며 불안감 확산을 경계했습니다.
현재까지 도내에서 잠복기를 지나 돼지열병의 증상을 보이고 있는 돼지는 한 마리도 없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철저한 역학조사 및 차단 조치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방역 소독 때문에 폐쇄됐던 제주시 애월읍 어음리의 도축장은 내일부터 작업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검역당국은 돼지열병 발생 농장에서 반경 삼 킬로미터 이상 지역에서는 제한적으로 출하를 허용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현선입니다.